5학년들의 줄다리기 시합입니다. 청백팀 중 남학생, 여학생으로 나누어져서 트랙 안에 놓여있는 두 개의 줄을 다 잡고 힘을 겨룰 건데요. 남녀 각 팀 총 3번의 경기를 하게 됩니다. 그동안 밥을 잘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더욱더 힘이 세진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건데요. 학생들이 줄을 당기기 시작하면 관중석에 계신 학부모님들은 다 같이 으쌰! 으쌰! 하면서 힘을 실어주세요. 그래야 학생들이 더 큰 힘을 낼 수 있을 테니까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5학년들의 멋진 힘겨루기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5학년 준비됐나요? 자, 준비. 준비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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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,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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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 거의 비슷한데요? 어디가 더 빠른가요? 청팀이 조금 더 간 것 같은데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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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지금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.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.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. 어디가 지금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. 네, 청팀 승리! 너무 아쉬워요, 백팀. 지금 너무 서로 너무 힘이 비슷해.